아군은 이때까지는 몰랐습니다. 직접 보시죠. 시작합니다. Q나 W 찍고 bottom에서 견제해야 하는데 E 찍고 딜 넣었다고 좋아합니다.
그러지 마! 난 딜 1등.
아군은 이때 느꼈습니다. 아, 패배했구나 말이죠. 병신.
아씨. 앙! 너 왜 피가 없니? 어?
병신.
피가 없어요.
아!
아, 좆됐어.
내가 맞아줄게. 어?
와, 정말 잘 맞아주었다.
존나 빡치네 저거.
병신.
아, 얘 저거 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병신.
가지고.
정말 가지가지한다.
아.
한 대. 두 대. 병신.
하, 병신.
친구가 방귀나 먹으래요.
괜찮을까? 어? 까비.
병신. 소라카만 잡으면 되는데 우리 제라스는 그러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적팀 트리플입니다. 흡연충이 없어요.
원딜 점화야?
인백학이에요.
오른손으로 비비고.
Jesus Christ. Oh my god. 와, 대박이다.
빠닥따닥. 빠닥따닥. 하나. 하나.
그걸 네가 왜 처먹어?
너 다시는 만나지 말자. 개병신.
세상에나.
야, 모르가나 일로와, 씨.
너나 일로와 이 새끼야.
뒤집어라, 엎어라. 친구들이 라인을 땡기고 있어요.
그냥 나가 죽어라.
어? 아, 그거 먹으려고?
아.
손가락이 녹슬었네요.
이쯤!
이쯤에서 그만두시죠. 타곤산 터뜨린 후 Q 쓸 겁니다.
와드냐, 와드 저기?
평캔 Q. 다시 말하지만 손이 녹슬었어요.
<laughs> 나 왜 끝나냐?
같은 서폿을 만나 기쁨의 Q를 나눕니다. 안녕, 난 모르가나야.
반가워, 난 쓰레쉬야.
엄청나군요.
すごいよ。
라인 이거 얼려놓고 집 갔다 오자.
싫은디 어쩌지?
야, 또 때리지 마. 아, 병신아, 왜 때렸어?
내 마음입니다.
아, 씨발, 집 가야 되는데.
디비디비딥.
정지.
잡았다.
아씨.
람머스야 걱정마, 내가 쓸어 담아줄 테니 우리 원딜 죽여.
아.
아, 퍽.
센봄자쿠라 후계시. 너에게 닿기를.
랜드마크 건설.
와, 대박이다, 진짜.
모르가나님 집에 가세요.
모르가나님 집에 가세요. 집에 가랬잖아 개새끼야.
집에 가랬잖아 개새끼야.
여러분, 실버의 미래는 밝습니다.